안녕하세요, 대익입니다. 오늘은 제가 아주 좀 재미난 주제를 가지고 와봤는데요. 오늘은 이겁니다. 포기하면 비로소 보이는 것들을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먼저 구독과 <laughs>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제 기준에서 취업과 관련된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제가 그 당시에 20대 때 제가 취업에 굉장히 목말라 했던 시절을 한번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그런 다음에 취업을 포기했을 때 제가 느낀 심경 변화, 감정의 변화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면서 제가 어떤 점을 느꼈는지 한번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제가 취업을 준비했을 때는 저는 이제 27살 이제 여름에 취업을 했는데, 그 전까지 취업 준비 기간이 한 10개월 정도 걸렸었어요. 10개월 준비하기 전에 제가 그때는 이제 보험 설계사로 3개월 정도 잠깐 일했었고, 본격적으로 이제 소위 말하는 남들이 취업 준비한다는 그 기간을 이제 10개월 정도 가졌었는데, 왜 10개월 정도 가졌었냐? 취업을 공부했다는 건 아니고 원서 쓰면서 이런저런 용돈도 계속 좀 벌면서 이렇게 한 기간이 10개월이라는 건데, 왜 10개월 정도 걸렸냐 하면은 일단은 제가 원하는 직무를 좀 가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해보고 싶은 직무. 그래야 저는 뭔가 한이 풀린다고 해야 되나? <laughs> 그래가지고 꽤 10개월 정도 걸렸었죠. 제가 대기업을 준비한 건 아니었었고, 그래가지고 27살 여름에 드디어 취업에 성공을 했습니다. 이제 기쁜 마음에 다녔죠. 이렇게 좀 이렇게 캐주얼 정장식으로 옷도 좀 깔끔하게 입고, 그래서 나도 이제 좀 회사원이구나 <laughs> 라는 그런 설레는 기분을 들면서 첫 이제 어떻게 보면 회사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3개월 만에 <laughs> 바로 3개월 만에 퇴사를 했다. <laughs> 여름에 취업을 하고 3개월 만에 바로 퇴사를 했습니다. 이건 취업을 하면 보이는 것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는데, 취업을 하기 전까지는 저는 진짜 100만 원만 줘도 행복할 것 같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리고 진짜 세상을 다 가진 기분이었고, 제발 취업만 하자, 취업만 하자. 오죽했겠어요. 그 10개월 만에 취업을 한 거니까 정말 간절함이 있었는데, 진짜 막상 취업을 하니까 이게 이제 내 인생이구나라고 생각을 하니까 와, 진짜 돌아버리겠대요. <laughs> 그때 초봉이 얼마였냐면, 지금 몇 년 전이냐, 거의 한 6, 7년 전 얘기니까 초봉 2천이었어요. 저는 진짜 작았어요. 진짜 작았는데 지금에서야 얘기할 수 있는데 저는 어디 가서 말도 못했어요, 잘. 그래가지고 물론 열심히 하면 올려준다고는 했지만 어쨌든 이건 말도 안 되는 저는 급여라고 생각을 했었고, 160만 원 언저리가 제 한 달 월급이었거든요. 그 당시에 출퇴근은 거의 2시간이었고, 집에서 가까웠으면 몰라도 또 집에서 엄청 멀었어요. 노원구가 제 집인데 회사가 구로구에 있었어요.
그러고 있어가지고 출퇴근이 거의 2시간이었고, 그리고 다행히 원했던 직업이긴 했었어요. 경영지원 업무 쪽에서 제가 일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그 경영관리에 대한 좀 사회적 경험을 빨리 좀 해보고 싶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어쨌든 했는데, 뭐 굳이 따지면 거기서 재무 파트를 좀 해보고 싶었는데 그거 정확히 재무회계 업무는 못했죠. 왜냐면은 배우려 하는 시점에 제가 이제 그만둔 거니까. 그래서 총무 역할 좀 하다가 <laughs> 그만뒀는데, 저를 뽑아준 경영지원실에서 저를 뽑아준 사람이 있었겠죠. 그 말단 사원. 그 말단 사원이 제가 입사하고 한 달 만에 퇴사를 하고 <laughs> 바로 제가 그 업무를 맡게 되고, 그 다음에 또 제가 바로 사람을 뽑으면서 신입사원을 받았어요. 신입사원 받았는데 그 사람이 또 한 달 뒤에 나가고 <laughs> 그리고 이제 제가 나갈 차례가 된 거죠. <laughs> 나갔는데 뭐 나간 이유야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저는 이제 뭐 출퇴근 그것도 있었고 상사와도 그렇게 관계가 좋지 않았고 뭐 좀 흔한 핑계로 인해서 그만뒀어요. 예, 근데 그러면서 제가 이제 집에 와서 너무 스트레스 많이 받으니까 막 술 먹고 그만두었던 결정적인 계기는 회식 자리에서 제가 웃고 떠드는 모습에 대해서 제가 엄청난 혐오감이 들었어요. 아, 내가 이 직장을 이렇게 마음에 안 들고 이 상사가 이렇게 싫은데 회식에서 단지 술이 좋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이 회식에서 내가 즐거워하는 모습에 와, 제가 소스라치게 혐오감을 느낀 거예요. 놀래가지고 더 우울증 걸려서 안 될 것 같아가지고 그냥 그만둬야 되겠다 해서 그만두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에 제 취업을 포기하게 되었어요. 아예 또다시 취업을 한다는 생각을 안 가지게 되었어요. 뭐 처음에 한두 번은 가졌다가 그 다음은 안 가졌는데 결정적인 이유가 있었어요. 뭐냐면 제 미래가 도저히 그려지지 않는 거예요. 뭐냐면은 제가 이거를 그 판을 바꾸려면은 중소기업이 아니라 좀 중견기업 또는 이제 좀 이렇게 저도 공부를 좀 해가지고 대기업에 가야 되는 노력을 해야 되는데 도저히 그런 노력을 하기가 싫은 거예요. 그런 노력. 어차피 대기업 삶도 치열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고, 아, 내가 그렇게 워라밸을 어겨가면서까지 일을 열심히 해야 될까라는 근본적인 좀 의문이 들었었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 전에도 그렇게 막 그 엄청난 취업 준비도 안 하고 조금 적당한 <laughs> 기업에 들어가서 적당히 급여 받으면서 이렇게 약간 워라밸을 좀 중시하는 생활을 그때부터 하려고 했었던 것 같은데, 어쨌든 도저히 미래가 그려지지 않았고 왠지 재취업을 해도 똑같을 것 같은 두려움이 생긴 거예요. 여기는 그랬는데 다른 회사 가면 안 그럴까? 왠지 다른 회사에서도 또 비슷할 것 같다는 생각을 좀 했었어요. 왜냐면은 제가 이 회사를 나온 게 뭐 그렇게까지 이 회사에만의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다른 회사에서도 직장 상사와의 스트레스 있을 수 있겠고 급여 문제 있을 수 있겠고, 근데 저번 회사는 진짜로 급여가 많이 작긴 했었어요. 근데 거기서 조금 더 준다 한들 내 삶이 크게 바뀔까라는 생각도 조금 많이 들었어요. 더 큰 월급을 받지 않는 이상은 비슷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근본적으로 들었고, 그리고 또 결정적으로는 이거였죠. 회사가 아닌 저는 이 문제를 개인 성향의 문제라고 봤었어요. 그러니까 물론 큰 틀에서 보면 뭐 구조적 문제도 있었겠죠. 근데 그거보다는 저는 그러니까 그거죠. 그 탓을 하기보다는 아, 내가 여기에 잘 안 맞는 사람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더 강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조금 어린 나이에. 그리고 이게 어떻게 보면 뭐 아예 첫 회사도 아니었고, 그러니까 알바도 많이 해보고 일도 많이 해본 입장에서 내가 어떤 일에 더 내가 성향을 잘 맞냐 하는 그런 문제였어가지고, 회사원이 진짜 나의 성향일까? 라는 그런 좀 근본적인 질문에 대한 의문이 좀 들었었어요. 그렇게 해서 저는 이제 재취업을 포기하고 조금 다른 선택을 하게 됩니다. 이제 취업 포기를 선언하는 건데요. 27살 가을에. 어떻게 보면은 이때부터 제가 인생이 바뀌는 본격적인 계기이자 <laughs> 시작이었는데, 일단 이 그림부터 범상치가 않죠. 이게 제가 예전에 한번 사진 찍어보겠다고 난리친 사진인데 <laughs> 얼마나 사춘기에 쩌든 그런 <laughs> 사진입니까? 근데 이제 27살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는 가장 치열하게 취업 준비를 해야 되고 가장 뭐 회사원일 때가 많았었어요. 뭐 지금이야 뭐 20대 뭐 백수가 많다고 했지만 제가 이 당시까지만 하더라도는 그래도 다들 비교적 무난하게 첫 회사에 들어가고 다 취업 준비하고 이게 다 그러니까 취업을 못 하더라도 취업 준비를 하고 그런 시점이었거든요, 다들. 근데 저는 이때 취업 포기를 선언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 제가 느끼는 그때 뭐 부담감이 뭐였냐면은 정말 진짜 엄청나게 부담감을 느꼈는데, 뭐 사회적으로 압박을 엄청나게 받았다는 게 아니라, 아, 내가 이 나이 때 지금 이걸 하고 있어야 되는데 이걸 안 하겠다고 하는 그 제 마인드랑 그 생각, 거기서 오는 좀 그냥 제가 느낀 압박, 이런 게 조금 저는 심했었어요. 특히 제가 느꼈던 건 이 무시무시한 사회적 시선. 왜냐면은 이 제가 가려고 하는 길을 제가 무슨 길을 가려고 하는지도 잘 모르지만 저랑 비슷하게 준비하는 사람이 제 주변에 한 명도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 답답한 거죠. 이거를 고민을 터놓을 사람도 없고, 내가 고민을 털어봤자 같이 좀 이렇게 제대로 공감해 가면서 들어줄 사람도 없고, 학생 때 금융자격증 공부한 거 다 내려놓겠다고 하고, 와, 막막했죠. 뭐 어디서부터 준비해야 될지. 그 전에 제 꿈은 애널리스트였는데, 애널리스트는 고사하고 금융권 취업은 고사하고 취업을 포기를 하겠다고 하니 진짜 저도 되게 난감한 상황이었고, 뭐 가족도 멘붕이었겠죠. 대학교 다 시켜놨는데 애가 갑자기 다른 거 한다고 하니까. <laughs> 근데 이제 그러면서 처음에 그렇게 사회적 압박을 많이 받았다가 취업 포기를 이제 삶의 판을 흔들 기회로 한번 인식을 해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재취업을 포기하잖아요. 이거를 다른 걸로 어떻게 좀 만들어 볼까 계속 연구를 하는 거죠. 아씨, 어떻게 하면 내가 재취업을 포기하고 다른 걸 준비를 해볼 수 있을까? 어떤 마인드를 도대체 가져야지만 이 내가 느끼는 이 압박감, 이 무게를 내가 견뎌낼 수 있을까를 고민하다가 정말 생뚱맞은, 아니면 말도 안 되는, 아니면 정말 아예 차원이 다른 걸 한번 해보자. 그러면서 이제 제가 바로 생각이 났던 게 워킹홀리데이였었어요. 워킹홀리데이를 준비하자. 호주를 가자. 이렇게 하면서 아예 다른 쪽으로, 해외로 해외 노동자, 외국 노동자로 시선을 돌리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바로 준비하는 기간이 있으니까 조금 기간을 넉넉하게 잡았어요. 한 넉넉 잡고는 1년? 이 정도를 준비 기간으로 잡고, 어떻게 보면 그러면서 삶을 조금 멀리 보자라는 생각을 하게 된 거죠. 근데 정말 신기한 게 그런 생각을 시작한 이후부터 삶을 굉장히 전체적으로 멀리 보게 되었어요. 자, 무슨 말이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거였어요. 자, 뭐냐. 취업을 포기를 했어요. 그리고 이제 호주를 가려고 이제 준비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이제 제 나이를 이제 활용을 해보자. 저는 그 생각을 한 거예요. 왜냐면은 제가 취업하기에는 정말 제격이고 뭐 당장 딱 사회적으로 딱 요구하는 나이긴 하지만은 회사를 들어가면은 괜히 뭐 1년 전에 뭐 했어요? 2년 전에 뭐 했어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잖아요. 괜히 제가 또 아무것도 한 게 없으면 부담감 느낄 수도 있고. 그런데 호주 워킹홀리데이를 간다고 마음 먹고 한 알바를 시작을 하니까 그 알바에서는 사람이 사장님이나 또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저한테 뭐 1, 2년 전에 2년 전에 뭐 했는지 안 물어보잖아요. 그냥 바로 가능하면 쓰는 거고 이렇게 하잖아요. 취업이 빨리빨리 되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느꼈던 게 뭐냐면 어쨌든 저도 그 생각을 했었고 <clears throat> 내 나이를 그냥 이용하자. 어차피 굉장히 노동력이 요구하는 <laughs> 직업에 들어가서는 내 나이가 깡패니까 이걸 활용하자. 그래서 들었던 생각이, 아, 내가 생각보다 많이 젊구나라는 걸 느꼈어요. 아, 27살 엄청 젊은 거 아니에요? <laughs> 야, 지금 내가 27살이면 돌도 씹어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면서, 아, 근데 지금 생각해도 많이 부럽네요. <laughs> 내 나이가 생각보다 많이 젊구나. 그리고 또 들었던 생각은, 어차피 저는 20대는 적당히 방황해도 경험해도 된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속으로는. 근데 그게 이제 진짜로 이렇게 사회적 시선을 받아가면서 하기는 쉽지 않아도 스스로는 약간 여유를 두려고 노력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그러면서 내가 지금 방황하고 있는 시기인 것 같으니까 조금은 방황해도 될 수 있겠구나. 그러니까 조금은 그때는 이 방황이라는 생각을 못 했을 거예요. 내가 그냥 조금은 경험이라고 치환을 했었어요. 경험을 해도 될 수 있는 나이구나 하면서 이렇게 조금 여유를 가지려고 노력을 했죠. 그리고 생각보다 일자리는 많다. 그러니까 너무 사무직 직업에 얽매이지 말고 일단은 돈을 벌어야 되니까 돈이 될 수 있는 일자리를 가지려고 노력을 해보자. 그러면서 제 인생의 시야가 어떻게 보면은 한순간에 확 트여버리는 계기를 마련해주게 됩니다. 왜냐면은 이전까지 저는 20대 때는 자격증 공부하고 제 취업의 루트, 그러니까 취업할 수 있는 기간, 그게 다 정해져 있었어요. 굉장히 굉장히 이성적으로 삶을 살았거든요. 그러니까 26살 때 칼, 25살 때, 6살 때 칼 졸업하고, 그리고 3개월에서 6개월 정도 취업 준비 기간 갖고 취업 준비하고, 2년 안에 승진하고, 3년 안에 뭐하고, 5년 안에, 이게 루트에 다 제가 있었는데, 이게 한 번에 다 어그라지고 난 다음에 그 다음부터는 이제 몇 년 안에 뭐라고, 몇 년 안에 뭐라고 이런 게 저에게는 아무런 의미가 없어졌거든요. 그러면서 취업도 틀어졌다. 완전히 제 입장에서는 이제 다 내려놓게 된 거죠.
그 자존심마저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아예 다시 시작한 상태에서 이렇게 취업을 포기하고 알바로 이렇게 삶을 조금 연명하고 워홀 간다고 이렇게 막 얘기하면서 하니까 시야가 조금씩 조금씩 틀어지게 된 거죠. 그 다음에 또 하고 싶은 말은, 왜 그러한 것들이, 왜 삶을 멀리 보려는 그런 시도, 그런 동기가 왜 취업을 포기해야만 보였을까 라는 생각을 해보면 저가 느끼기에는 이거였어요. 왜냐면은 20대 중반을 기준으로 해서 그 전에는 저는 굉장히 이성적인 사람이었고 굉장히 시야가 근시안적이었었어요. 물론 공부는 많이 했죠. 진짜 많이 했는데 시야는 근시안적이었는데 20대 중반 이후부터는 되게 멀리 보기 시작했어요. 삶 자체를. 재테크도 그렇고 돈을 어떻게 벌어야 되는지도 그렇고 그거를 단기간에 초점을 맞추는 게 아니라 굉장히 장기적으로 봤었어요. 지금도 삶을 바라보는 태도가 그렇고, 왜 그러면은 그렇게 보여야만 했을까? 왜 취업을 포기해야만 했을까? 우리 앞에 주어진 사회적 의무감이 우리의 시야를 가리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못 느낄 수 있어요. 이제 대학을 졸업을 하면은 그다음부터 오는 압박들이 있잖아요. 이제 취업을 해야 되겠다. 이게 1, 2년 논다고 1, 2년이 맘 편하게 이렇게 취업 준비를 하거나 그럴 수가 없어요. 굉장히 사람 자존심이 낮아지고 굉장히 비참해집니다. 취업은 계속 해야 될 것 같은 의무감이 들고, 그러니까 되게 삶 자체를 어쩔 수 없이, 그러니까 어쩔 수 없다고 봐요. 어쩔 수 없이 시야를 되게 좁게 본다, 좁게 보여지는 것 같아요. 또 저는 이게 우리 자체가 경쟁에 익숙한 세대다 보니까 뭐든지 빨리빨리, 뭐든지 금방 해야 되고, 뭐든지 삶을 단기간에 뭔가 만들려고 해야 되고, 재테크도 뭔가 단기간에 해야 되고, 그렇게 삶을 바라보는 경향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저도 그랬고요. 그러니까 제가 물론 이런 경험을 했으니까 제가 이런 말을 하는 것 같아요. 제 생각이 다 보편화가 될 수는 없겠지만 대체로 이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여기서 한번 세게 얻어 맞으면은 그 다음부터는 이제 <laughs> 삶을 조금 길게 볼 수 있는데, 처맞기 전까지는 이게 잘 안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처맞아 봤으니까 <laughs> 저렇게 삶을 갑자기 시선을 조금 멀리 보게 된 거예요. 그 다음에 취업을 포기하고 난 이후 행동에 대해서 한번 또 얘기를 해보면, 그 다음부터는 되게 그러니까 뭐가 편했냐, 삶을 바라보는 태도가 좀 편했던 것 같아요. 그 전까지는 저는 진짜 초조했거든요. 되게 초조하면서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약간 그런 게 되게 많았는데, 야, 나 이제 망했다. 대학교 나왔는데 그리고 이것저것 공부했는데 아무것도 쓸모 없을 것 같고 완전히 다 버려야 될 것 같고, 이거에 대해서 제가 엄청난 자기감도 저도 들었거든요. 근데 어쨌든 취업을 포기하고 내 나이가 좀 젊구나라고 생각해서, 그러면은 어차피 이 삶을 이제 지나갈 텐데 그럴 거면 경험을 살리는 쪽으로, 그러니까 내가 못 해본 거, 하고 싶어 하는 거, 재밌어 하는 걸로 한 몇 년간만 좀 고생해보자, 호주 갈 때까지만이라도 하면서 했던 게 이제 속옷가게 판매원에서 <laughs> 일을 해보게 됐고, 여자 속옷가게 들어가서 여자한테 속옷을 추천해주는 <laughs> 말도 안 되는 직업을 <laughs> 가져본 적도 있었고요.
그리고 물론 여자만 취급한 게 아니고 남자도 같이 이렇게 했었어요. 그리고 이제 볼링장에서 야간으로 일하면서 볼링도 원래 잘 안 치는데 잘 몰라요, 볼링. 볼링장에 들어가서 볼링도 좀 쳐보게 됐고, 그 다음에 볼링장이나 식당 서빙하면서 이제 투잡을 하게 된 적도 있었죠. 이것도 나중에 말하면 한 에피소드인데 엄청 고생했었어요, 진짜. 투잡 하면서 돈을 벌었던 시기였거든요. 워킹홀리데이 간다고. 그 다음에 워킹홀리데이를 갔죠. 가서 또 저만의 경험을 했죠. 저만의 경험을 했고, 또 갔다 와서는 캐주얼 바의 바텐더로 일을 하면서 양주에 대해서 알게 되고, 또 그 계기가 제가 지금 양주를 모으는 동기가 또 되었고요. 아무튼 엄청나게 다양한 경험을 했었어요. 제가 그 전에는 한 번도 시도해보지 못하고 한 번도 생각도 해보지 못한 경험들을 그런 태도를 보이니까 이렇게 다 하게 된 거예요. 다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라 어쩌다 보니 이렇게 된 거죠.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제 기자로 마지막에 삶을 다시 한번 해보고 싶은 직업을 갖고 지금은 이제 마트에서 일하고 있죠. <laughs> 마트에서 일하면서 제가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결론이 뭐냐, 이렇게 생각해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말해보는 건데, 저도 물론 공부했던 시절이 있고 수험생 시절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뭔가를 포기한다는 것이 꼭 그 대상을 막 내려놓고 이렇게 막 굉장히 부정적이고 안 좋은 이미지만 있는 게 아니라 대상을 바라보는 행위를 저는 개인적으로 객관적으로 또는 아주 멀리서 보겠다는 의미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가지고 그 포기한다는 것 자체를, 우리가 뭔가를 포기할 때 그걸 그렇게 쉽게 내려놓지 않잖아요. 정말 한 톨이라도 더 긁어보고 한 톨이라도 더 노력을 해보면서 그게 안 되니까 내려놓는 거잖아요. 근데 그걸 안 되고 나서 내려놓을 때 저는 그게 최선을 다해서 내려놓는 그 행위는 대상을 바라보는 행위를 객관적으로 본다는 거죠. 내가 드디어 이거를 객관적으로 인식할 수 있겠구나. 또 내가 그다음부터 이 삶을 조금 더 멀리 바라볼 수 있겠다는 의지라고 저는 이제 생각이 듭니다. 이 포기는 끝이 아니라 저는 또 다른 시작이 될 수 있다는 의미를 인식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게 뭐 입에 발린 말이 아니라 제가 그랬었어요. 20대 중반을 기준으로 해서 전후의 삶을 대하는 인식이 완전히 달라졌었거든요. 물론 그렇다고 제가 20대 중반부터 이제 뭐 인생을 깨우쳐가지고 쭉쭉쭉 산 건 아니지만, 그러면서도 고생을 계속했지만, 어쨌든 20대 중반을 기준으로 해서 전에는 저는 굉장히 삶을 이성적으로, 그러니까 정말 뭔가를 계속 다 해야 되고 늘 저에게는 해야 되는 일들만 가득했었어요. 내가 하고 싶어하는 것보다는 내가 이걸 하고 싶게 해서는 이걸 해야 된다. 다 그거가 강해가지고 굉장히 삶을 촘촘히 바라봤다면 20대 중반 그 이후부터는 삶을 되게 느슨하게 바라봤거든요. 근데 그거를 뭔가를 포기하고 내려놓으면서부터 저는 그게 시작이 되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취업을 포기하고 나서부터 제가 이제 그런 삶을 보여가지고 제목을 이렇게 지어봤고요. 네, 오늘은 영상을 이것으로 마무리하고, 다음에 또 다른 영상을 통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